극단적인 대비와 도발적인 질문. 한쪽에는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초호화 펜트하우스 한강뷰, 다른 쪽에는 차가운 한강물 한강물이 보인다. 당신의 선택은 인생 역전 아니면 쪽박, high risk high return. 오늘 당신의 계좌를 한강뷰 펜트하우스로 이끌거나 아니면 차가운 한강물로 직행시킬 수도 있는 AI 시대에 숨겨진 미친놈 5개 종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경고, 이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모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심장이 약하신 분들은 지금 뒤로 가기를 누르셔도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미친놈부터 만나보시죠. 네비우스 그룹 NBIS, 국적 세탁한 AI 건물주. 이놈 원래 러시아 구글에서 구르다 러시아 국적은 좀 하면서 네덜란드로 국적 세탁하고 나스닥에 등판한 용병입니다. 한강뷰 시나리오 짓지도 않은 AI 공장을 마이크로소프트에 26조 원어치 선판매한 정신 나간 건물주입니다. 다른 빅테크들이 줄 서는 건 시간 문제. 당신도 AI 건물주가 될 수 있습니다. 한강물 시나리오 푸틴 형이 장난 그만 한마디 하면 바로 상장 폐지될 수 있는 시한폭탄입니다. 마소 형님이 방 뺄게 시전하면 수십 조짜리 고철 덩어리 끌어안고 다이빙해야 합니다. 아이리스에너지 아이렌 신분 세탁 중인 흙수저 광부. 비트코인 채굴하다 뚝배기 깨지고 더러워서 AI 월세 받는다 며 신분 세탁을 시도하는 흙수저 광부 출신입니다. 한강뷰 시나리오 시골 땅 문서가 강남타워 팰리스 등기권리증이 되는 마법. AI 시대의 전기 문제를 친환경 코스프레로 해결하며 흙수저에서 AI 건물주로 인생 역전하는 드라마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한강물 시나리오 광부 버릇게 주겠냐? 월가의 의심처럼 실적이 기대감을 못 따라오면 AI 테마주 설거지의 주인공이 되어 당신 계좌는 반감기를 맞게 될 겁니다. 코어위브 CRWV 황 회장님 따까리 VVIP 오마카세 맛집. 이놈도 광부 출신이지만 엔비디아 황 회장님의 충실한 따까리가 되어 인생 역전한 놈입니다. 오픈 AI 메타 같은 초거물만 상대하는 AI 연산 오마카세 맛집이죠. 한강뷰 시나리오 엔비디아와 니들 공장 남는 거 2032년까지 다 사줄게 라는 황금 노예 계약을 맺었습니다. 상장은 우리에게 구원의 동아줄일 수 있습니다. 한강물 시나리오 엔비디아가 기침하면 당신은 폐렴에 걸립니다. 황 회장님이 너 말고 시전하는 순간 VVIP 맛집은 동네 백반집으로 전락하고 당신 계좌는 백반값도 안 남게 됩니다. 아리스타네트웍스 ANET AI 공장 노가다 십장. AI 공장에 데이터 고속도로를 깔아주는 노가다 십장입니다. AI가 똥을 싸든 된장을 만들든 데이터는 무조건 이놈이 뚫은 길로 다녀야 합니다. 한강뷰 시나리오 AI의 혈관을 만드는 놈이라 AI 투자가 늘수록 자동으로 돈을 버는 국밥 같은 놈입니다. 당신 인생에도 광케이블이 깔릴 수 있습니다. 한강물 시나리오 주가가 이미 에베레스트 정상입니다. 지금 사는 건 마지막 폭탄 돌리기 주자 인증입니다. 실적이 1mm라도 삐끗하면 당신 계좌는 지옥행 급행열차를 타게 될 겁니다. 네, 버티브 홀딩스 VRT AI 공장 냉동실 아저씨. GPU가 내뿜는 지옥불을 식혀주는 쿨링 시스템 1타 강사. 이 아저씨 에어컨 멈추면 수십조짜리 AI 공장은 그냥 용광로가 됩니다.
한강뷰 시나리오. AI가 똑똑해질수록 대가리에서 김이 나는데 그 김 식혀주는 게 이놈입니다. 주문이 밀려 4년치 일감을 쌓아뒀다고 하니 당신 계좌도 같이 뜨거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강물 시나리오. PER이 이미 안드로메다로 갔습니다. 지금 사는 건 흑우 인증입니다. AI 붐이 꺼지거나 더 좋은 에어컨이 나오면 당신 계좌는 실외기 온도처럼 차갑게 식을 겁니다. 자, 5명의 미친놈들을 모두 만나봤습니다. 누군가는 이들에게서 인생 역전의 기회를, 누군가는 파산의 징조를 보았을 겁니다. 스케일 파워 SMR가 경제성 문제로 추락하는 과거 사례 기억하십시오. 아무리 혁신적인 기술이라도 돈이 된다는 것을 증명하지 못하면 시장은 냉정하게 외면합니다. 세계 최초 SMR 면허를 받고도 나락으로 갔던 뉴스케일 파워처럼 말이죠. 한강물이냐 한강뷰냐는 종목의 문제가 아닙니다. 당신이 이 살벌한 리스크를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그 깜냥의 문제입니다.